아, 근데 이거 아챔 어떻게 생각해, 형은?
되는 것 같아.
물론 나야 다 같이 나갈 수 있으면 진짜 좋지. 우리 팀으로서는 첫 기회인데.
그 아니 경에서 존나 복잡해 그게. 그러니까 일단 수혜비 세 개 조건이
수협이 세 개 걸린 거잖아.
다 걸려있지.
걸려있는데 일 번이
다음 주 에프에이컵에서 포항의 준우승.
울산이랑 포항, 코리아컵.
포항이 준우승.
지금 아시아 무대는 외국인 비중보다 대체적으로 내국인이 많잖아.
그치.
결국 국가대표 레벨이랑 동기화가 많이 될 수밖에 없는데 아직까지 아시아 상위권이나 아래팀 사이 격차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소수의 외국인만으로는 그걸 메꿀 수가 없는 것 같아.
그래서 에프씨에서 외국인 제한 다 풀었잖아 이번에.
맞지.
근데 아직 리그, 형 말대로 리그랑 동기화가 안 됐어.
음.
K리그 아직 오 플러스 일에 출전 삼 플러스 일이잖아.
맞지.
K리그에서 외국인 규제가 완전히 풀린다? 이 한 decade, 이 십 년 안에 이루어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.
그거 외국인 풀로 푸는 거 결국에는 축- 축구 시장 사람으로 보면은 자기들 일자리 문제가 되는 것이고 바깥으로 봐도 이게 현실적으로 강호들은 좋은 선수를 많이 데려오겠지.
반발이 너무 클 것 같아.
돈 많이 쓴 팀. 뭐 지금 울산 같은 팀들은 좋은 선수를 많이 데려올 텐데 아래팀 못 데려오니까 비비지도 못하게 되는 게 아니냐라면서 하위 팀이 가지고 있을 문제도 있고.
선수협이 가만히 있을까?
그러니까 선수협 일단 선수협이 무조건 반대할 것 같고,
<laughs> 어, 나는 그거부터 생각났는데.
맞아.
어.
그리고 또 하나 드는 생각은 약간 형 말대로 분위기 분위기 더 커질 것 같은 게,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K리그 팀이 K리그 구단인 팀을 짜려면 난 딱 그 설영우라는 케이스가 딱 맞는 것 같은 게, 설영우 풀백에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자원이잖아. 그럼 설영우를 중심으로 울산이 뭐 윙어에서 외국인 영입하고 톱 외국인 영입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국가대표급 수비수를 이렇게 채워 나가잖아. 근데 만약에 외국인 제한이 다 풀리잖아. 이제 설영우급의 한국인이 없으면은 경쟁이 너무 힘들어지는 느낌?
음,
음, 코어 없으면 유스에서 나온 선수도 그렇고.
그러니까 물론, 그러니까 물론 돈의 문제가 있지만, 아니 그러니까 한국인 어쨌든 뭐 홈그로운 이런 제도가 있을 거 아니야. 아무리 외국인이 풀려도.
그치.
음,
그러면 그 한국인 한두 명, 지금 유이십이처럼, 그러니까 유이십이 주전급 선수 있는 팀 없는 팀 차이가 너무 크잖아 지금.
맞지.
그치.
맞지.
아, 그것처럼 만약에 그게 되면은 애초에 형 말대로 선수협 반발 존나 클 거고,
아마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적용이 되면은 명문 유스팀이 없거나 좋은 학원 축구 유망주 못 데려온 팀들은 다 이제
자본 어 이 시즌에 이제
확실한 건 올해 같은 사례는 안 나지. 상스에 기업구단 세 팀, 심해구단 세 팀 있잖아.
아, 아 아까 올해가 진짜 역배해 아닐까?
그치.
그치.
그런 게 나오기 힘들지.
인천이 강등된 것도 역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.
역배는 맞아.
나도 역배라고 생각해.
십이 등까지 생각 안 했어.
어때 올해? 기대 이상?
나는 시즌 전보단 당연히 기대 이상이지. 여름에 비하면 기대 이하고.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이제
그러니까 시즌 중반에 잘 치른 감독에 대한 어쩔 수 없는
음, 김은중에 대한 점수를 매기, 매기면은? 김은중 감독은 나는 무조건 A 이상은 먹었다.
음,
나도 A 이상. 어.
비판점이 있을 순 있겠지. 개인적으로 나는 교체 전술은 조금 아직 미흡하다고 생각해.
음,
아, 그치. 그럼 또
어, 교체 전술에 대해서는 미흡하다 생각하는데 차치하고서도 플랜 A를 되게 잘 가져와. 어쨌든 김도균 체제 하에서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점 하나는 팀의 코어가 될 어린 선수들을 너무 너무 배제하는 감이 많이 있었거든. 물론 그걸로 살아남았지만 미래를 너무너무 안 보는 그런 감이 그, 그런 축구를 했었는데 결론적으로 올해 건진 자원들이 진짜 많아. 수원에프씨는.
그 선수 잘하던데? 아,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.
이현용 얘기를 하나? 아니면은 정승배?
오른쪽 윙. 승배씨. 아, 승배씨 잘하더라.
승배, 정승배는 사실 후반기 훨씬 넘어서 데뷔한 친구야, 이 친구는. 이승우 뜯기고 나서도 한 두 달 후?
아니, 나 올해 수원에프씨 초, 그 여, 겨울 이적 시장 기조를 보고 아, 이 팀 진짜 좆됐다. 올해는 진짜 가겠구나 수원에프씨.
수앱
아니면 아, 약간 그거야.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특정 기업에서 이력서만 보고, 보고 선수를 영입한다면 이런 느낌일까? 최규백 올림픽 대표 출신, 지동원 올대, 정승원 또 이제 이- 정승원 올대였지 생각해보니까.
정승원 올 때.
아무튼 그러니까 선수를 모으는 방식이 뭐 여름에 뭐 안병준,
선, 안병준은
안병준, 한교원, 맞, 아, 맞다.
한교원 이런 선수들.
한교원도 같지.
아, 여름에 수원에프씨에서 본 한교원은 좀 충격이었어.
근데 약간 수앱은 내가 놀란 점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이적 시장을 보면서 사실 그 전에도 수앱이 젊은 팀은 아니었다 생각해. 약간 메인 코어는 나이가 많았으니까. 근데 이걸 쳐내면서 약간 젊은 팀이 돼야 될 것 같은데 또 그건 아니었어. 뭐 애매하게 해서 이적 시장 컨셉이 애매한데라 생각을 했는데
여름은 난 완벽히 망한 이적 시장을 생각하고, 개인적으로 생각하고, 그거에 비해서는 그리고 여름 이적 시장을 진짜 개인적으로 노영희 만도 못할 정도로 조졌다 생각하거든.
근데 그거에 비해서 되게 성적이 잘 나온 거 봐. 음,
노영희보단 낫겠지. 나. 그래도 선수가 따라왔으니까.
너 노영희 저격하시는 거야?
<laughs> 그건 아니고
어.
순수 노영임이잖아.
음.
순수 노영희가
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놀란 점은 어쨌든 팀은 같은 팀이잖아? 근데 김도균이 있는 수앱과 김은중이 있는 수앱이 캐릭터성이 너무 달라가지고 어,
확 달랐지. 나는 전반기를 진짜 고평가하는 거는 지키는 팀을 만들었다.
이거 나 진짜 크게 생각하는 게 도균 히엠 축구는, 균쌤 축구는 대박이 터지면 아챔을 갈 수 있지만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바로 강등권이거든.
준쌤,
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 미스가 나면은 와르르.
준쌤은
저점이 낮은 축구를 만들었다는 게 되게 나는 그 저점이 높은 축구지 어떻게.
어, 저점이 너무 낮아. 어. 근데 은중이햄은 내가 봤을 때 지금 어느 뭐 어느 정도의 이제 지금 정도의 이제 투자, 지금 정도의 배- 예산 운영을 계속 한다면 어, 쉽게 강등 안 당할 것 같아 절대.
저점이 높은 축구를 만들었다. 난 진짜 너무 고평가하고 싶어.
그러니까 이 지금의 이, 이 일가 지금 이제 일 년의 영입에 대한 피드백이 잘 이루어져서 내년에는 좀 뭔가 다른 방향의 이적 시장 기조가 된다?
김도균
여름만큼은 망치지 않는다면 나는 쉽게 막 강등권 간다고 생각은 안 하긴 해.
어.
물론 나는 올해도 사실 지금 있는 인천, 전북, 대구가 강등권에서 놀 거라 생각은 안 했지만 개축은 그만큼 빨리빨리 바뀌는 그래도 저점이 꽤나 높아진 걸 보면은 팀에 대한 나는 그런 만족감은 있다.
그치. 음, 약간 김도균이 수앱은 가차 축구였다라고 할 수 있다면
그리고
말딸 축구. <laughs>
말딸 축구. <laughs>
지키는 축구를 진짜 그 전까지 스쿼드 뜯기기 전까지 했다는 건 난 되게 고평가하고, 지금은 어쨌든 스쿼드가 다 뜯기고 나서 어린 선수들을 어느 정도로 이제는 확실히 스쿼드 멤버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뭐 이현용이라던가 정승배라던가 뭐 지금은 좀 아웃됐지만 장영우 같은 선수도 있고,
융화시켜 놓는다? 수원에프씨는 저점을 높인 것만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는 한
음.
감독의 역량이 그래도 확실히 보여준 시즌이라 생각해.
해였다. 어.
그리고 은근히 김민, 김은중이
그 세 달 만에 이긴 경기도 결론적으로 그 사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한 골 차로 우리가 오 등을 했고, 포항보다는 높이 갔고, 물론 에프에이컵에서 포항 우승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지만,
음.
그래도 가능성이 열려있잖아 지금.
그러니까 가능성을, 최소한의 가능성을 열어둔 것도 그 김은중이 만든 어린 선수들이거든.
서울 아시아로 갈 확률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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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상황.
서울 팬들한테는 꽤나 희망적인 시즌이었다고 생각해.
어, 인정.
사람들이 되게 만족감이 커 보인다.
음.
삼십팔 라운드가 끝나고 해피하게 끝난 건 난, 아, 뭐, 강, 잘, 강등 안 당해서 다행이다 말고.
음.
그치.
아,
사실 그 이십일 시즌 후반기 안익수도 꽤나 많은 지지를 받았지만 그거는 강등 안 당해서 다행이었잖아.
뒤로 가면서 올라가는 팀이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고 에프씨 서울은 초반부에 비해서 후반기에는 확실히 올라와 있던 팀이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기대감.
그리고 여름 이적 시장을 왜 잘 보여, 잘 보내야 되는지를 보여준 팀이라 생각해 난.
솔직히 신두영은 약간 밈적으로 소비된 게 있는 것 같고,
야잔도 있고 루카스도 난 결론적으로
야잔이 씨발 말이 안 돼.
나 야잔이 그런 정도의 선수인 줄 몰랐어.
야잔이 구육인 게 일단 사기고,
잘하더라. 음.
나는 우리 팀이 서울에 반 정도만 따라갔어 이적 시장을. 그래도 난, 난, 난 삼 등까지 가능했을 거라 생각하거든.
그러니까 원두재가 빠그라졌을 당시엔 솔직히 좀 많이 아쉽긴 했거든. 그때 삼선 국대잖아.
원두재.
근데 대체로 강현무 물어온 건 결과적으로 대성공이 아니었나.
골키퍼가 더 급했어. 그리고 어떻게 보면
어, 그건 맞는 것 같아. 삼선은 땜빵이라도 치면 되거든. 어, 근데 땜빵이 안 돼요.
골키퍼는 땜빵을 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야.
사실 그전까지 주전이 백종범이지.
오늘 경기도 보여줬다 생각해.
백종범.
오늘 강현무 대신 박종, 백종범이었으면 흐름 무조건 한 번 넘어갔어.
어, 그러니까 코어라인 갖추는 게 존나 중요했던 거. 야잔, 루카스, 강현무 이렇게 해가지고.
음.
겨울, 여름을 너무 잘, 그냥 잘 보낸 팀.
아, 겨울에도 잘 보냈지. 최준, 뭐 강상우,
그치, 겨울도 잘 보냈지만 여름을 특히 더 잘 보낸 팀이라 생각해 난.
이재문도 그렇고.
결국에는 에프씨 서울이 많은 걸 얻은 팀이 됐어. 겨울에는 뭐 이제 누구, 누가 말해도 알 링가드로 화제성을 크게 잡았고, 어.
아, 링가드 얘기를 안 했군요. 생각해보니까. 아무튼
화제성 면에서는 사실 에프씨 서울 따라올 수 있는 팀이 없었어. 링가드.
진짜 근 십 년간 서울이 이렇게 이적 시장을 잘 보낸 적이 있나? 진짜 근, 근 십 년간 없는 것 같아 나는.
겨울 여름 포함해서는 어, 어 이거는
음.
어.
나는 이천십육 년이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. 이 정도로 우승했던 겨울에 신진호, 주세종,
우승했던 그래 그래 신진호 데려오고 주세종 주세종 이제 바꿔오고 부산이랑
아,
김현성이랑 사기쳐서 내려오고
<laughs> 그래 그때 이후로는
아 근데 진짜 그때
데얀 리턴하고 또 누구 있니?
난 처음인 것 같아.
그 전 여름에 아드리아노 다카하기 데려와서
맞아,
맞아.
그러니까
그때 아, 아, 아
다카하기로 완전 대박을 쳤고
십오 년 여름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해. 난 그 아데박에 고광민, 고요한 있고 뭐
그때가 아대박 아닌가? 어.
오스마르.
오스마르.
난 그때 신진호 보면서 부럽다고 생각했어. 그때는 부러웠어.
그러니까 진짜 그 십육 년 이후로 서울이 가장 이적 시장을 잘 보냈다고 생각해. 여름 이적.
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될 것 같으면 여름에 아끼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아낀 아 물론 뭐
음,
그래 아끼지 않을 수 있는 팀이니까.
<laughs> 지갑 사정상 아낄 수밖에 없던 팀이 있었지만 아 뭐 그런 거 그것도 스카우트 능력도 있겠지 당연히. 근데 아무튼 여름 이적 시장 존나 중요하다 그거.
음.
서울 그 다음이 대전. 나는 여름
대전.
아 대전 저- 솔직히 여름 이적 시장만의 중요성을 설파하려 한다면 대전이 난 솔직히 더 잘한 것 같아.
이적 시장
약간 대전은 머니 파워의 진수를 보여주는 팀이었어.
어 그러니까 돈을 잘 썼어. 어 돈을 우리 돈 많은데 돈 많은 걸 허투루 쓰지 않았던.
깔끔하게 썼어. 물?
쓸 수 있는 걸?
초반에 조금 어 얘네 허투루 쓰나라는 보이는 게 있었거든. 사실 천성훈 영입은 나는 그렇다 생각하고.
대, 대전이 잘못 영입한 거의 유일한 선수가 아닐까? 최근에?
못 나오고 있지 않나?
근데 그 천성훈으로 스타트를 끊고 김현우, 마사.
네, 에이,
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킥이었고
아 대전은 답을 알아 답지를 본 거야.
답지를 받지.
에너지 레벨이라는 답지를 본 거야.
응.
그러니까 남들이 지칠 때 조금이라도 더 뛸 수 있는 애들.
그리고 뭐 밥신도
아, 밥신도
밥신.
굉장히 잘 들어갔다 생각하고.
에너지 레벨을 화신이니까 또.
어.
사실 되게 밥신이나 뭐 김현욱이나 이런 선수들이 top class라고 우리가 부르진 않았어도 리그 내에서 검증된 좀 알짜배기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잘 공략을 한 것 같아.
본인 팀 그리고 스타일 잘 맞췄어 되게. 그 선수들이 다 빠르게 적응했어.
요즘 보면은 대전 라인업 보면 최전방에 최전방 공격수가 아니라 미드필더를 올리더라고 그냥. 근데 그것도 생각보다 위협적이야.
대구가 세징야 해줘처럼 마사 해준 거지.
마사 김준범 투톱 아주 재밌더라고.
그 에너지 레벨로 조지는 축구를 하는 이상 원톱 스트라이커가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서 또
아무래도 구택씨가 허구한 날 다치다 보니
구택은 진짜 대전이 보기에 진짜 잘하긴 하나 봐. 믿어주는 거 보면.
살짝 그런 거지. 스크림도르처럼.
아 그치. 태윤 씨 같은.
<laughs> 그런 게 있는 거지.
그 내년에 강상우 재계약이 쉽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.
강상우
아 강상우 진짜 잘하긴 하거든. 근데 좀 솔직히 말해 냉- 물론 난 잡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약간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 롤판에서도 에프에이 이슈가 굉장히 컸잖아.
고가의 고성능 장비, 리엔즈 같은 거지.
고, 아, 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하거든. 아 너무 잘해. 아 진짜 너무 잘해. 너무 아 수비를 진짜 사랑스럽게 잘해. 아 솔직히 풀백에 그 정도 돈 써야 된다. 만약에 실제로 우리가 시장에서 아직
그래서 난 롤로 치면 서폿에서 그 정도 십억 넣을 수 있냐. 딱 그 차이인 것 같아.
약간
아 소다트 소다트
소드아트 이 년 육십억.
사실 보통 이제 풀백이란 포지션이 경기를 뒤엎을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이 정도 돈을 한 명에게 투자를 한다면 다른 포지션에 쓰고 싶은 게 낫지 않나?
소드아트 같은 거 다 역사로 쳤을 때 풀백이 경기를 뒤엎은 적이 잘 없긴 하지.
이런 게 있지.
약간 좋은 부품이 돼야 해.
맞아.
풀백은.
그 역할에 난 정말 잘 맞는 건 최준이라고 생각하고,
십오 달러 게임에서 삼 이상 쓰기 힘들어.
최준.
그러니까 최준도
음,
딱 그런 느낌이야.
당연히 국가대표 올 군면제니까 적진 않게 받을 건데 팀에서 고연봉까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알기로.
당연하지.
최준 연차도 좀 음, 그렇고, 음,
연차도 그렇고. 근데 강상우는 애초에 윙이 되는 선수잖아, 이 선수는.
기존에 일부 리그 경험이 없기도 했고,
그러니까 이 선도 되는, 그러니까 멀티 util이 되는데 풀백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하는 선수인데, 어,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실링이 존나 높잖아.
음. 리그 베스트 경험도 있고, 음.
국대까지 들어갔으니까.
그래서 이게 진짜 쉽지 않을 것 같다 올해.
심지어 중국까지 갔다 왔다.
그리고 지금 중동이 다시 머니 러쉬 하고 있다. 누구지? 이승준 데려갔고 원두재 데려갔고.
아,
나 솔직히 그 정도 돈이다? 강상우까지 데려가거든.
그치.
근데 그렇게 되면 서울이 왼쪽에 누굴 쓰느냐가 좀 그게 걸리는.
이제 그 이게 걸리는 게 이제 이태석까지 포항에 보낸 이 상황에서
음.
지금 팀에 레프트가 남아있는 게 누가 있지, 그러면?
없어. 순수하게 없어.
아예 없구나.
아, 지냐?
지냐.
없는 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?
지냐는 풀백으로 나온 지 좀 됐어. 없어. 아, 진짜 말 그대로 없는 게. 어.
찾아야지. 외부 영입이든 외국인이든. 나는 근데 진짜 팀들이 풀백 외국인 시도 안 하는 걸 조금 개인적으로 의외라고 생각해.
음,
어떻게 보면은 좀 가성비 외국인 받기 제일 좋은 자리라고 생각하거든.
근데 그, 근데 그거 같아.
약간, 아, 음,
아, 물론 우리가 아르한을 사서 못 썼지만,
아, 그러니까 그것도 그런데 아까 우리가 강상우를 고액으로 못 잡겠다고 한 그 논리랑 약간 이어지는 게, 어쨌든 K리그에서 외국인은 돈 비싸게 받고 중요한 거 해주는 역할인데, 물론 그러니까 산술적으로 이 두드려 보면은 싼 값에 외국인 풀백 구하는 게 맞거든?
그치.
음.
근데 외국인이잖아.
외국인 쿼터를 싼, 싼, 싸게 쓰기에는 좀
싼 값에 쓰기에는 아깝다. 쓸 거면은 솔직히 내가 돈 쓸 거면은
약간,
루카스처럼 진짜 확 비싸고, 어.
바코, 루카스, 뭐, 뭐 루빅손 애들 쓰지.
루빅손 같은 애도 있고, 어.
그러니까 풀백 마사가 있다고 쳐봐. 만약에 한 일억, 일, 이억 받는, 오면 잘하겠지만 망설여진다고 이게.
약간 대체적으로 골을 넣을 골잡이를 사든, 아니면 수비 리더의 센터백을 사든, 중원의 사령관, 윙어.
그러니까 그치, 구심점이 될 선수는 아니잖아 풀백이.
근데 약간 풀백이 그런 케이스가 아닌 것도 있고, 그리고 그 전에 풀백을 사본 팀들이 그렇게 성공적이지 않았어.
그러니까 풀백의 중요성이 현대 축구에 높아지고 있다는 말은 돌이켜 얘기해보면 <laughs> 이미 낮은데 중요해지고 있다는 얘기잖아. 여전히, 여전히 센터백 코어랑 중원의 사령관보다는 덜 중요한데.
원래 낮았는데.
사실 말 자체가 결국 풀백이 기본 이상은 돼야지 그 팀이 일정 이상 올라갈 수 있다 이거지. 풀백이 팀이 뭐 에이스고 리더고 이 소리는 아니야, 그게.
그치, 약간 한계지 그건 어떻게 보면.
음.
아무튼 아무 남은 비시즌 동안 여러 게스트들과 함께 문상훈의 빠더너스의 오지 않는 그대를 기다리며처럼 오지 않는 새 시즌을 기다리며 하면서,
재밌는 콘텐츠네요. 김대구였습니다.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.
아 맞다, 우리가 대구였다는 것도 얘기 안 하고 있었구나.
어, 생각해보니 대구였네.
네, 저희 내일 대팍을 가고요.
우리 마지막, 어?
아, 어차피 녹화만 여기서 끝.
I ain't your average sicko. I'm dead, just like disco. My bank account is zero, zero, zero. Oh no, I think I need a hero. I don't have no ego, cause I'm spinning out.
I was a teenage outlaw with no worries on my mind. And now I'm getting older, my heart is growing colder.